오클라호마와 밀워키의 경기가 있었다. 이 경기는 팔십육 대 백삼십삼 점으로 약 오십 점 가까이 차이가 났었다. 세계 최고 농구 리그인 엔비에이에서 오클라호마는 왜 구십 점조차 넘기지 못했던 것일까? 우선 밀워키의 공격 그리고 오클라호마의 수비를 보면 밀워키의 일 대일 공격을 전혀 제어하지 못하였다. 밀워키는 페인트 존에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시도하였고 일 대일 수비가 전혀 되지 않은 경기에서의 문제는 오클라호마의 수비보다는 밀워키의 수비를 전혀 뚫지 못하는 오클라호마의 득점력이었다. 오클라호마는 평균 득점 백십 점을 기록하는 팀이었지만 이 경기에서는 팔십구 득점밖에 하지 못하였다. 평소 오클라호마의 공격 방식을 말해보자면 대부분 two-man game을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한다. 빅 맨의 스크린을 이용한 다음 수비의 대응에 따라 적절한 공격 옵션을 선택하는데 밀워키는 오클라호마에게 공격 옵션을 선택하지 못하도록 미들슛을 쏠 것을 강요하는 수비를 보여줬다. 밀워키의 screener 수비는 뒤에 뒤쳐져 수비하는 방식인 드랍백을 통해 오클라호마의 골밑 공격을 견제하였고 동시에 밀워키의 나머지 수비수들도 골밑을 조여 페인트 존을 철저히 사수하였다. 오클라호마는 돌파를 하다 킥 아웃을 통해 삼 점 찬스를 노리거나 추가적인 돌파, 그렇기에 오클라호마에게 남은 효과적인 공격 옵션은 결국 스크린을 이용한 돌파 후의 미들 점퍼뿐이었다. 하지만 밀워키는 이 미들 점퍼조차도 최대한 방해하려 했었다. 밀워키의 baller 수비수는 스크린 때문에 타이밍을 놓쳐 블락을 하지 못하더라도 최대한 손을 뻗어 슈팅을 방해하였다. 이는 블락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닌 슈팅의 확률을 낮추는 목적이 있는 수비를 한 것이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밀워키는 오클라호마의 스크린에 걸리는 것조차 허용하지 않았다. 밀워키의 수비수들은 스크린에 쉽게 빠져나왔으며 스크린은 앞으로 빠져나오지 못할 상황에서는 과감히 스크린 뒤로 baller를 쫓아갔다. Two-man game은 수비수가 스크린에 걸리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인데 애초에 스크린에 걸리지 않으니 오클라호마의 공격은 시작부터 삐걱거리게 된 것이다. 이 밀워키의 수비를 파괴하는 방법은 screener가 외곽슛을 쏘는 pick and pop을 하거나 수비수가 스크린 뒤로 돌아갔을 때 baller가 삼 점 슛을 쏘는 것이다. 하지만 screener인 아담스는 삼 점 슛이 불가능한 선수이고 애초에 오클라호마의 삼 점 슛은 리그 십팔 위로 좋은 편이 아니며 동시에 밀워키의 견제를 동반하며 쏘는 슛이 대부분이었기에 이 경기에서 삼 점 슛 야투율은 십칠 점 일 퍼센트라는 저조한 기록을 남겼다. 밀워키의 수비는 모든 슈팅 시도를 막는 수비가 아니다. 상대방에게 가장 효율이 좋지 않은 슈팅들을 강요하고 그 슛마저도 견제를 해버리는 효율적인 수비를 해버린 것이다. 끝!